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두 번째죠. 예수님이 여리고를 방문했어요. 여리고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중에서 한 사람을 주목합니다. 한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디매오입니다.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입니다. 바디매오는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는 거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리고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한 사람 바디매오한테 집중했어요. 왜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낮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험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이 여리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험난한 인생이요 낮은 자리 길가에서 구걸하는 바디매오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자, 바디매오가 예수님 만납니다. 예수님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잖아요. 이 바디매오는요, 믿음이 있습니다. 장애물을 극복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바디매오의 첫 번째 장애물입니다. 맹인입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왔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바디매오가 구걸하는 지역을 지나갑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바디매오한테 귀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웅성웅성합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는 들립니다. 그러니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 오셨다. 아, 바디매오가 깜짝 놀랍니다. 아, 예수님 오셨다고? 소문에 듣던 그 예수님이 오셨다고? 천국을 이야기하고 병자를 치료하시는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 말 듣자마자 바디매오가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바디매오한테 앞이 보이지 않는 이 맹인, 이것은 장애물이죠. 그런데 귀로 듣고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자, 우리한테도 뭐 장애가 있죠. 약점이 있죠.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서 보이지 않아요. 또 보청기를 껴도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성전에 걸어오기가 힘들죠. 한 시간 앉아서 기도, 한 시간 앉아서 예배 드리는데 허리가 아파서 자꾸만 뒤척이잖아요. 그런 장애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 장애를 믿음으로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눈이 침침해서 귀가 어두워서 걷기가 힘들어서 앉아있기 힘들어서 나 교회 못 가요 하고 주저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저앉지 않고 이 장애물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와서 부르짖어야 돼. 하나님, 보게 해주세요. 들리게 해주세요. 내 평생에 걸어서 주의 성전에 오게 해주세요. 주님, 앉아서 일어서서 주님을 예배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장애를 뛰어넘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장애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에요. 자, 바디매오가 예수님 오셨다 귀로 들었습니다. 그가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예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이 꾸짖어요. 핀잔해. 아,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앉아있어. 너 아니야. 그러는 거예요. 아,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는데 조용해, 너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가 죽잖아요. 실망이 되잖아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분노가 나오잖아요. 근데 바디매오는 어떻게 합니까? 더 크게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더 크게 소리 질러요. 왜냐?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나는 예수를 만나야 돼요. 오늘 이 예수를 만나야 돼요. 치료받아야 돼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예수님 앞에 집중하는 거예요. 자, 주변의 사람들이 말합니다. 실망하게 합니다. 짐 빠지게 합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뛰어넘습니다. 믿음으로 뛰어넘습니다. 예수님을 더 크게 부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으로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돼요.
요즘 코로나 기간이잖아요. 주변에서 말하잖아요. 서울에 있는 아들이 전화하잖아요. 교회 가지 마세요. 코로나 위험해요. 주변에서 말하잖아요. 근데 내가 주변에서 말하지만 나를 살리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한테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변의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께 집중하셔야 돼요. 그 직장에 출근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5일간 출근해요. 그리고 8시간 직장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주일날 1시간, 주일 저녁에 1시간, 수요일날 저녁에 1시간, 뭐 3시간 이해요. 아, 그래도 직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가야 되잖아요. 그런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먹고 입고 그 다음에 마시고 그게 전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원숭이 깨갱깽 원숭이의 후손으로 먹고 입고 자고 이게 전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듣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나는 말씀 가운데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하고 믿음으로 뛰어넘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 움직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바디매오의 세 번째 장애물입니다. 겉옷이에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더 크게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바디매오를 부르래요. 그러니까 옆에서 말해줘요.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이 말 듣고 바디매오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가려고 하는데 이 겉옷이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벗어 던져버리고 예수께 가잖아요. 이 겉옷이 무슨 겉옷이에요? 이거 뒤집어 쓰고 한 푼 주세요, 두 푼 주세요 구걸하던 그저 누더기 된 겉옷이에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는데 이 누더기 이거 입고 다니라고 거추장스럽고, 이것도 이 누더기 접어서 논지라고 거추장스럽고, 이거 벗어 버리고 예수께 나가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거추장스러운 것들이, 누더기 된 겉옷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발목을 잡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 장애물을 걷어내고 벗어던지고 주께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우리 집안은 뭐 믿는 게 있는데, 우리 집안을 그동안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던 이 누더기 같은 이 뭐 전통 습관, 이것을 벗어 던지고 주께로 나와서 거듭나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 나는 우리 집안은 부모님부터 섬기는 게 있었는데 그것이 예수를 만나는데 장애가 된다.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나에게 생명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데 장애가 된다. 그럼 벗어 던져야죠. 그 누더기를 뭘로 뒤집어 쓰고 영적으로 거지같이 살겠어요? 벗어 던져야죠. 돈 벌어야 돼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래요. 돈 벌어야 된다. 그것이 내 발목을 잡나 봐요. 아, 신앙생활에도 돈 있어야 돼. 그래요. 근데 주님 말씀하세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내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돼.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돈 벌으면 영혼이 잘 됩니까? 여러분 돈 벌으면 강건해집니까? 돈 벌어서 치료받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뭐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준 생각들이 누더기 같은 이 생각들을 벗어 던지고 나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질 거야 하고 주 앞에 담대하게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에서, 내 신앙생활에서 누더기 같은 겉옷은 무엇일까? 이거를 벗어 던져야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내 인생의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바디매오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처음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변에서 꾸짖어요. 핀잔해요. 너 조용히 해. 그래요. 그래서 더 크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우리 주님 불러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래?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어느 쪽에 있습니까? 아, 조용해. 아니, 앉아있어. 너는 아니야. 그러고 있습니까? 아니면 안심해, 일어나야 돼, 주님이 너를 부르시잖아. 그쪽입니까? 자, 보세요. 예수님이 그를 부르라, 바디매오를 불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그냥 뭐 꾸중하고 핀잔하고 넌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다가 예수의 말씀을 듣잖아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그러면 내 음성, 내 삶이 변하고 내 말이 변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안심해, 괜찮아, 안심해, 일어나, 주님이 널 부르셔, 주님이 너를 축복하셔, 주님이 널 인도하셔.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아, 너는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니? 이렇게 말썽만 부리니? 늘 꾸중하고 하다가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은혜 받게 되면, 그래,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님 널 부른다. 또 예수 믿으면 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네 인생이 변화된다. 그렇게 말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님이 부르신다. 우리가 예수 만나서 늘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안심해라, 일어나라, 주님이 부르신다. 아, 주님 만나면 되니까요. 내가 한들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주님을 만나면 되지.
따라서 하죠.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이 세 마디면 족한 거예요. 네 번째 바디매오의 장애물입니다. 그것은 자존심이에요. 예수 부르잖아요. 바디매오로 부르잖아요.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나왔잖아요. 겉옷을 벗어주고 예수님 앞에 나왔잖아요. 예수님 묻잖아요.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렐루야. 이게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예요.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거를 물어보려고 왔어요. 뭐 해줄까? 뭐 먹고 싶니? 뭐 하고 싶니? 그거를 물어보러 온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슨 마음이야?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 우리에게 묻는 게 뭐예요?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가 사랑하면 뭔가 해주고 싶잖아요. 뭔가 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만나서 한 얘기가 뭐예요? 뭐 해줄까? 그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바디매오가 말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랬더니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 믿는데 장애물이 있어요. 그게 자존심이에요. 뭐 줄까? 그런데 체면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죄송해서 얘기를 안 해요. 대답을 못 해. 무엇 해주기 원해? 그런데 말을 못 해. 그리고 또 내가 점잖은 척 하니라고, 성숙한 척 하니라고 괜찮아요 말하지 않아. 근데요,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돼요.
왜냐? 보세요. 자, 맹인이 뭐 해주기 원하느냐? 보기를 원한다 그랬단 말이야. 그런 것처럼 우리도 봐야 돼요. 열려야 돼요. 성경을 봐가지고 이 말씀이 열려야 돼요. 이 말씀이 내 귀에 들려야 돼요. 그래서 보기를 원하나이다. 성경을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예수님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성경의 가치관으로 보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데 교회에서만 예수 믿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고 예수를 보고 그래서 세상을 보는 눈이 열려야죠. 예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는 눈이 열려야죠. 할렐루야. 뭔 체면치레예요? 뭐가 죄송해요? 뭐 맨날 달라고만 하냐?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하냐? 성숙해야지. 근데요, 우린 사실이요, 뜯어놓고 보면 구걸하는 인생입니다. 우리 아내한테, 당신이 좀 내 얘기 이해하고 순종하면 안 돼? 아들아, 아버지의 마음을 좀 흡족해 주면 안 되겠니? 과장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님, 오늘 저를 좀 웃으면서 맞아주면 안 될까요? 내가 투자한 것 막 올라가면 어떡해? 얼마나 좋을까? 친구야, 사람들이 다 뭐라고 하는데 그래도 너는 내 편 대주면 안 되겠니? 얼마나 세상에서 우리가 구걸하고 살고 있습니까? 그렇게 세상에서는 구걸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이 뭘 해줄까 그런데 입을 다물고 죄송해요, 괜찮아요, 난 성숙했어요 그러고 있잖아요. 나 체면 있지. 내가 이 장애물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어린아이와 같아요. 이 장애물, 이 자존심, 이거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엄마 앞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애기들 모습이 내 심령 속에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봐요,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세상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게 아니에요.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그렇게 주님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바디매오한테 말씀하시잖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눈을 떴습니다. 할렐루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그랬거든요. 구원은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세요. 근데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바디매오에게 믿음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 예수님 부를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부르거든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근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을 했어요. 세상에 예수님 보내신다. 구세주를 보내신다. 보낸다는 거예요. 근데 보내는데 힌트가 있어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 다윗의 계보로 오신다. 그렇게 힌트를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른 건 뭐냐? 아, 저분이 구세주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세상에 오셨다. 그걸 믿기 때문에 부르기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무엇을 원하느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분한테 이번에 돈 좀 더 많이 주세요. 내도 밥도 먹어야 되고요. 이 거적대기도 바꿔야 되고요. 그게 아니에요. 보기를 원합니다. 그거예요. 보기를 원합니다. 이 보기를 원합니다. 눈을 뜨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구세주다는 사람을 믿기 때문에 눈 뜨기를 원합니다. 바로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잖아요. 신앙의 성장이 필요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예요? 장애. 바디매오는 맹이잖아요. 장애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장애를 뛰어넘어요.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뛰어넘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예요? 주변의 사람들의 조용해, 너는 아니야. 그것은 사람의 소리일 뿐이에요. 주님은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렇게 묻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님 앞에 집중하고 뛰어넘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뭐예요? 겉옷이에요. 우리 집안에 내려오는 이 거적대기 같은 얼기설기 꼬맨 이 전통, 그리고 세상에 믿음 생활 못하게 하는 이 가치관들, 이것을 벗어 던지고 예수께로 오면 주님을 만나고 우리 집안에 새로운 세계가 열릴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자존심에 장애가 있어요. 이 자존심을 가지고는 구원받지 못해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 이 자존심 가지고요, 그리고 또 이 자존심 가지고 있어도요, 세상에서 얼마나 우리는 구걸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를 만나면, 영적 세계의 눈이 열리면 세상에서 구걸할 필요 없어요. 넉넉히 이기고 넉넉히 세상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험한 인생, 낮은 자리에 찾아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어떤 사람도 예수 못 만날 사람 없어요. 나는 험한 인생이기 때문에 안 됩니까? 나는 말석에 있으니까 안 됩니다. 아니, 주님이 말석에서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성탄절에 예수를 만나서 장애물을 극복하는 신앙으로 여러분 신앙에 진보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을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